제4장 교통경찰이 되겠습니다. 도로교통법의 용어 정의, 도로에 대한 정의가 있죠. 판례를 보면 아파트 단지 내 도로는 경비원이 출입 통제를 하는 곳은 도로가 아니고 누구나 출입할 수 있다. 그러면 도로에 해당이 됩니다. 대학 내에 군의 도로가 있죠. 이런 경우는 대학 시설의 일부로 보기 때문에 도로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도로라는 것은 누구든지 불특정 다수인에게 이렇게 공개된 그러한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파트 경비원이 출입 통제를 하거나 대학에서도 경비원이 출입 통제를 하죠. 그런 경우는 도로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는 자동차만 다닐 수 있도록 설치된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동차 등은 아니죠. 이륜 자동차도 안 됩니다. 이륜 자동차도 자동차에는 들어가지만은 특별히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도 자동차의 고속 운행에만 사용하는 것이죠. 자동차 등 이렇게 하면 원동기 장치 자전거, 원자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자동차 등이 안 되고 또 이륜 자동차는 특별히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차도, 중앙선 한 번씩 쭉 읽어보시고요. 자, 차선은 차로와 차로를 구분하기 위해서 표시되어 있는 그런 선이죠. 차도가 아닙니다. 차로와 차로를 구분하는 것이죠. 자전거 횡단도는 자전거 및 개인형 이동장치가 일반 도로를 횡단할 수 있도록 안전표지로 표시한 도로의 부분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길 가장자리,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아니한 도로에서 도로의 가장자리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아니한 도로, 이렇게 여기서는 차도가 나오는 것이죠. 자, 안전지대는 도로를 횡단하는 보행자나 통행하는 차마의 안전을 위해서 안전표지나 이와 비슷한 인공구조물로 표시한 도로의 부분이 되겠습니다. 정차는 5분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차를 정지시킨 것이죠. 운전은 도로에서 차마 노면 전차를 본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것인데 음주운전, 도주, 약물운전에 대해서는 도로가 아닌 곳에서도 해당이 됩니다. 도로가 아닌 주차장에서 무면허 운전을 했다. 이런 경우에는 처벌이 안 됩니다. 도로가 아닌 곳에서 운전한 것은 운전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무면허 운전을 하더라도 이것은 운전으로 처벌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음주운전을 했거나 도주나 약물운전에 대해서는 주차장에서 한 경우에도 처벌이 된다는 겁니다. 두 문자를 따면 음도약이 되죠. 음도약은 뭐죠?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주차장에서 음도약, 노래 부르면은 처벌받습니다. 음도약 금지, 이렇게 암기할 수 있고요. 초보 운전자는 면허를 받고 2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2년이니까 2년 초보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는데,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만 받은 사람이 이후에 다른 면허를 받았다. 그러면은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를 받은 때부터 그때부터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이때는 처음 운전면허를 받은 것으로 보게 되겠습니다.
자, 앞지르기가 있죠. 앞지르기는 운전자가 앞서가는 다른 차에 옆을 지나서 그 차에 앞으로 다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지르기라는 것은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좌측으로 가죠. 좌측으로 이렇게 가서 앞지르기를 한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것이 앞지르기고, 그냥 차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었고 자기도 그 옆차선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었으면은 그냥 앞질러서 쭉 앞으로 이렇게 속도를 내서 가버리는 것은 추월해 가는 것이죠. 이것은 앞지르기가 아닙니다. 다시 그 차의 앞으로 나가는 것, 이것이 앞지르기가 되는 것이죠. 모범 운전자는 무사고 운전자 또는 유고 운전자의 표시장을 받거나 2년 이상 사업용 자동차 운전에 종사하면서 교통사고 일으킨 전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교통안전 봉사활동에 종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모범 운전자가 되겠습니다. 도로교통법의 나이에 대한 규정이 좀 나오는데요. 유아는 6세 미만입니다. 유아할 때 유에서 6을 바로 연상을 할 수 있겠죠. 어린이는 13세 미만입니다. 노인은 65세고요. 원자 면허는 16세 이상이죠. 보통 면허는 18세 이상이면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수 대형 면허는 19세 이상이 되겠습니다. 18세에 대해서는 18세 처가 연계 음질로 경보한다 이렇게 암기했습니다. 여기 마지막 나오는 보가 보통 운전면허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19세는 이제 특대성 보유죠. 특대가 나올 때 특수 대형 면허가 되겠습니다. 아래 그림을 보면 주차장에서 음도약 금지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상당히 그 음도약을 하고 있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도 음도약 하면은 처벌됩니다. 자, 차마에서 차는 기본적으로 바퀴 달린 거면 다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 건설기계, 원자, 자전거 이렇게 되고, 사람이나 가축의 힘으로 그 밖에 동력으로 도로에서 운전되는 것, 손수레도 도로에서 운전되면 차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차가 아닌 것을 보면 철길이나 가설된 선을 이용해서 운전되는 것, 전차 같은 것이죠. 이런 것은 차로 보지 않고 유모차, 보행 보조용 의자차, 이러한 것은 보행자로 취급이 됩니다. 차가 아니면 유의해야 되는 것이죠. 자전거는 끌고 가면은 보행자가 되는데 타고 가면은 차가 되는 것이죠. 손수레는 도로에서 끌고 가면은 차가 되는 것이죠. 손수레를 뭐 타고 가는 것은 아니니까 도로에서 끌고 가면 차가 되는데 똑같이 끌고 가더라도 횡단보도를 건너가게 되면은 보행자가 됩니다. 자동차란 철길이나 가설된 선을 이용하지 않고 원동기를 사용해서 운전되는 차인데 견인되는 자동차도 자동차의 일부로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 관리법 상의 자동차에는 원자는 제외하고 승용, 승합, 화물, 특수 이륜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건설기계관리법 상에서 건설기계 10종이 있습니다. 도로교통법 상의 자동차라고 하면은 위에서 말한 이 자동차 관리법 그리고 건설기계관리법 상의 건설기계도 포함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도로교통법 상의 자동차의 범위가 자동차 관리법 상의 자동차 범위보다는 넓죠. 이 건설기계관리법 상에 건설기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경운기나 트랙터, 군용차는 도로교통법상의 자동차는 아닙니다. 경운기를 음주운전했다. 이렇게 하면은 단속이 안 되죠. 단순한 농기구로 봅니다. 군용차는 군수품 관리법상에 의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도로교통법상의 차량은 아니라는 것이죠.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원자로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 이륜 자동차 중에서 배기량이 125cc 이하입니다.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는 최고 정격 출력이 11kW 이하를 말합니다. 그 밖에 배기량이 125cc 이하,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에는 11kW 이하죠. 이러한 원동기를 단 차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상 전기 자전거는 제외됩니다. 원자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이죠. 이륜차 중에서 125cc 이하, 그리고 125cc 이하의 원동기를 단 차, 다만 전기 자전거는 제외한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를 보겠습니다. 배기량 125cc 이하의 원동기를 단 차 중에서 시속 25km 이상으로 운행을 하면은 전동기가 작동하지 아니하고 차체 중량이 30kg 미만인 것으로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것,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배기량 125cc 이하의 원동기를 단 차 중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에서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것을 개인형 이동장치로 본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개인형 이동장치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 안에 포함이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기자전거는 제외가 됐지만은 개인형 이동장치는 포함이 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전거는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자전거 및 전기자전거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자전거는 페달, 손페달을 포함해서 전동기의 동시동력으로 움직이며 전동기만으로는 움직이지 아니하여야 되고 시속 25km 이상 움직이면 전동기가 작동하지 아니하고 전체 중량이 30km 미만이어야 합니다. 이 부분은 개인형 이동장치하고 조건이 같죠. 자동차 등에는 자동차와 원자가 포함되는 개념인데 여기 원자에 개인형 이동장치가 포함된다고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전거 등에는 자전거와 개인형 이동장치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개인형 이동장치는 자동차 등에도 포함이 되고 자전거 등에도 포함이 되는, 양쪽에 다 포함이 되는 그런 결론이 됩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좀 혼돈이 있어서 처음에는 이 개인형 이동장치는 원자에 포함이 되지 않는 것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자전거 등에 포함이 되니까 자동차 등에도 포함이 된다. 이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법률을 다시 검토를 해보고 전체적인 체계를 보니까 이 개인형 이동장치가 원자에 포함이 되는 게 맞는 것으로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법 조문에도 보면 자동차 등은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하면서 특별히 개인형 이동장치를 제외시켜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괄호를 해서 개인형 이동장치는 제외한다. 그렇게 한정을 해놨거든요. 그렇게 한정을 했다는 의미는 자동차 등에도 개인형 이동장치가 포함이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정을 해둔 것이죠. 그러면 법 기술적으로 이렇게 개인형 이동장치는 자동차 등에도 포함이 되고 자전거 등에도 포함이 되고 이렇게 규정을 하는 것이 맞는가 하는 그런 의문이 좀 듭니다. 차라리 이 법률을 만들 때 지금 전기자전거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 제외했잖아요. 이런 것처럼 개인형 이동장치도 여기서 제외를 한 다음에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별도의 항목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규정을 했더라면은 이 법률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좀 더 쉬웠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신호기를 보겠습니다. 교통수신호 권한자는 경찰 보조자에 해당되죠. 모범운전자, 그리고 군사경찰, 예전에 헌병이라고 했죠. 이제는 군사경찰입니다. 그리고 소방공무원. 이런 경우는 경찰에 준해서 교통수신호를 할 수가 있죠. 뭐 녹색 어머니회, 해병전우회 이런 경우는 안 되겠습니다. 신호기가 점멸할 때 황색 등화가 점멸한다. 주의하면서 진행할 수 있죠. 적색인 경우는 반드시 일시 정지를 한 후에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교통안전 표지에는 주의, 지시, 노면, 보조, 규제가 있는데 두 문자를 따면 주지, 노보규가 되죠. 주지, no fuck you가 됩니다. fuck you라는 것은 아주 심한 욕인데 no fuck you입니다. 그것을 주지하라는 뜻이죠. 자, 지시 표시부터 보면 지시는 안전을 위해 표시하는 지시, 지시란 말이 설명에 나와 있죠. 노면 표시입니다. 다른 것은 다 표지로 나오죠. 노면 표시만 표지가 아니고 표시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노면에 알리는 표지, 이렇게 노면에 말이 나오고 보조에도 보충하는 표지, 규제도 규제하는 표지, 이렇게 그 설명에서 원 이 제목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주의 표지는 위험물이 있는 경우에 알리는 표지 이렇게 돼 있어서 주의란 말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 표지만 별도로 잘 암기를 하면 되는 것이죠. 주의할 때 의가 나오고 위험물의 위가 나오죠. 이것을 한꺼번에 묶어서 주위 표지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주의 표지 이렇게 하면은 위험물이 있을 때는 주의 표지다 기억할 수 있겠죠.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지자체장이 학교 등 주 출입문 300m 이내에 지정을 합니다. 이때는 필수적으로 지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500m까지 임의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도청장이나 경찰서장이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속도를 30km로 제한한다든지 이면도로에서 일방통행을 지정한다든지 주정차 금지 또는 통행을 금지하거나 제한할 수 있습니다. 속이 주통이죠. 이것은 경찰에서 하고 이것은 지자체에서 한다. 그렇게 구별을 해야 되고, 자, 어린이는 순백하고 경찰은 속이 주통이죠. 술을 많이 마시면 속이 주통이 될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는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죠. 그 사이에서는 주요 법규 위반에 대해서는 가중해서 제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8시에서 8시까지니까 팔팔할 때입니다. 애들이 팔팔하게 뛰놀 때는 가중해서 제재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가중하는 내용을 보면 신호지시 위반, 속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주정차 위반, 통행금지 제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벌점을 두 배로 가중하는 것도 있습니다. 신호지시 위반, 속도 위반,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 되겠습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애들이 팔팔하게 뛰놀 때 뭐 신호지시를 위반해서 빨간불에 간다든지 빨리 간다든지 횡단보도를 지나는 보행자 보호를 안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그 벌점을 두 배를 가중하는 이유를 알 수 있겠죠. 자, 어린이 통학버스입니다. 어린이 13세 미만이죠. 어린이 통학 등에 이용되는 자동차와 여객 자동차 운송 사업의 한정 면허를 받아서 어린이를 여객 대상으로 하여 운행되는 운송 사업용 자동차를 말한다. 상당히 어렵게 되어 있죠. 그 시설에서 차를 구입을 해서 쓰는 자동차, 그리고 렌트를 하는 경우죠. 렌트를 한 운송사업용 자동차, 그런 경우에도 어린이 통학버스로 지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건을 보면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하려는 자는 관할 경찰서장에게 신고하고 신고 증명서를 받아야 합니다. 앞면 창유리 우측 상단과 뒷면 창유리 중하단의 어린이 보호 표지를 부착해야 되고 피해 전액 보상을 위해서 보험 또는 공제조합에 가입되어야 합니다. 자동차 등록 원부에 유치원 등 명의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동차 또는 그 시설의 장이 운송 계약을 맺은 차가 되겠죠. 전세 계약을 맺은 자동차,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시설 명의자 자동차만 어린이 통학버스로 등록이 가능하다. 그러면 틀린 질문이 되겠죠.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가 있는데 어린이 통학버스가 정차를 해서 점멸등이 작동 중일 때 바로 옆에 차로, 편도 1차로라면은 반대편까지 포함이 됩니다. 반드시 일시 정지를 해야 되는 것이죠. 어린이 통학버스에서 점멸등이 작동하면서 애들이 내려오고 있다. 그러면 애들이 그 도로 반대편으로 막 뛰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일시 정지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편도 1차로라면은 반대쪽에서 지나가는 차도 마찬가지로 일시 정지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차는 어린이를 태우고 있다는 표시를 하고 주행하는 어린이 통합버스를 앞지르지 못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어린이를 태우고 있다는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표시를 하고 주행을 하고 있다면은 앞지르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앞으로 쭉 가다가 왼쪽으로 가서 다시 그 차의 앞으로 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앞지르기를 못한다는 의미지, 그냥 자기 차선으로 가는 경우는 쭉 그냥 그대로 추월해서 앞으로 갈 수는 있는 것이죠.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및 운영자 의무가 있는데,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전하는 사람은 어린이나 영유아가 타고 내리는 경우에만 점멸등 장치를 작동해야 됩니다. 이런 장치가 작동이 되고 있다면 일시 정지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특별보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나 영유아를 태우고 운행 중인 경우, 그런 경우에만 태우고 있다는 표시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전하는 사람은 좌석 안전띠 이것을 매도록 해야 되고, 그렇게 한 다음에 출발을 해야 되고, 내릴 때는 보도나 길 가장자리 구역 등 애들이 안전한 곳에 도착한 것을 확인한 후에 차를 출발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어린이 통학버스에 어린이나 영유아를 태울 때는 보호자를 함께 태우고 운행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린이 통학버스 운행을 마쳤다. 어린이나 영유아가 모두 하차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런 하차를 확인할 수 있는 장치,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를 합니다. 이것을 작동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보호자가 함께 동승을 하는 경우에는 보호자 동승 표지를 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석 안전띠 착용, 보호자 동승 확인 기록, 이런 것들을 안전운행 기록이라 하는데, 이것을 작성하고 보관을 해서 매 분기별로 어린이 통합버스 시설을 감독하는 주무기관장에게 안전운행 기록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어린이 통합버스에 관련해서 많은 규정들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좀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안전교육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어린이 통합버스를 운영하는 사람과 운전하는 사람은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신규 안전교육이 있고 정기 안전교육이 있습니다. 정기는 2년마다 정기적으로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운영하는 사람은 안전교육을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버스를 운전하게 하거나 또 동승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차로에 따른 통행차 기준이 있는데, 자, 고속도로 외의 도로와 고속도로가 있죠. 고속도로 외에서는 왼쪽 차로가 있고 오른쪽 차로 이렇게 나눴을 때 승용이나 승합은 왼쪽 차로로 갈 수 있는데 대형 승합은 오른쪽 차로로 갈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화물 특수 건설 이런 차들이 되겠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편도 2차로와 3차로 이상으로 구분되는데, 편도 2차로에서는 왼쪽 오른쪽으로 나눈 게 아니라 1차로 2차로 이렇게 나누죠. 3차로 이상을 보면은 1차로는 별도로 빠지고 나머지 차로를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이 1차로는 우선적으로 빠지는 개념이죠. 편도 2차로에서도 1차로는 우선적으로 빠집니다. 빠지고 남는 게 이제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2차로 이렇게 1을 붙이고, 남는 게 좀 더 있으면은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1차로에서는 앞지르기를 하려는 모든 자동차가 갈 수 있죠. 다만 전체적으로 시속 80km 미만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앞지르기를 하는 경우 아니라도 통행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 2차로는 당연히 모든 자동차가 되겠죠. 자, 편도 3차로 이상에서도 1차로는 앞지르기 하려는 승용이나 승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대형은 빠지죠. 다만 80km 미만으로 간다. 그러면은 앞지르기 안 하는 경우라도 통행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데 이때 오른쪽 차로에 대형 승합이 포함이 되게 되겠습니다. 대형 승합이라고 하면 버스를 말하겠죠. 자, 왼쪽 차로가 어떻고 오른쪽 차로가 어떤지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고속도로 외의 도로에서는 일단 차로를 반원을 나누어서 1차로에 가까운 부분이 왼쪽 차로가 되겠죠. 그런데 차로 수가 홀수라면 가운데 차로는 제외한다고 했으니까 오른쪽 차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차로가 3개가 있다. 그러면은 1차로는 왼쪽 차로가 되는 것이고 2, 3차로는 오른쪽 차로가 되는 것이죠. 고속도로에서는 1차로를 제외한 차로를 반으로 나누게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1차로는 무조건 빠지고 나머지 차로를 가지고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이렇게 나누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차로가 전체 차로가 4개 차로라면은 첫 번째 1차로는 빼버리니까 나머지 3개 차로 중에서 가까운 쪽은 왼쪽이 되고 가운데 있는 차로는 홀수인 경우는 제외한다고 했으니까 이것도 오른쪽 차로로 붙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1차로가 있고 왼쪽 차로가 1개가 있고 오른쪽 차로가 2개가 있는 것이 되는 겁니다. 머릿속으로 잘 그림을 그릴 수가 있죠. 모든 차는 위표에서 지정된 차로보다 오른쪽에 있는 차로로는 갈 수가 있는데 앞지르기 할 때는 표에서 지정된 차로의 왼쪽으로 통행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속도를 보겠습니다. 법정 속도는 일반 도로 편도 2차로 미만에서 2차로 미만이면 어떻게 됩니까? 1차로죠. 1차로인 경우에는 60km입니다. 그리고 2차로 이상에서는 80km 이내로 규정이 되는데 감속하는 경우가 있죠. 최고 속도를 20% 감속해야 될 경우는 비가 내려서 노면이 젖어 있다. 그리고 눈이 20mm 미만 쌓였다. 이런 경우가 되고 50% 감속한다. 이 경우에는 이제 가시거리가 100m 이내인 경우입니다. 노면이 얼어붙었다. 눈이 20mm 이상 쌓였다. 이런 경우가 되겠죠. 20% 감속할 때는 눈이 20mm 이렇게 돼 있고 50% 감속할 때는 20mm 이상 쌓이거나 가시거리가 100m 이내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속도 위반을 보면은 60km를 초과하게 되면 벌점이 60점이죠. 그리고 범칙금은 12만 원이 됩니다. 6의 배수가 12가 되죠. 그리고 이제 20km씩 다운됩니다. 40km 초과 60km 미만이다. 그러면은 벌점은 60의 반인 30이 되고 범칙금은 9만 원이 되는 겁니다. 승용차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다운이 되는 것이죠. 12, 9, 6, 3 이렇게 다운되고 벌점은 60, 30, 15 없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괄호를 해둔 게 있죠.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애들이 팔팔하게 뛰노는 08시에서 저녁 8시 사이에 이때의 속도를 위반하게 되면은 벌점이 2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60점짜리를 맞을 것을 120점 맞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벌점이 2배가 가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것이 이게 초과속 위반이죠. 이제 60km 초과까지만 있었는데 80을 초과한 경우, 100을 초과한 경우 이렇게 짝수별로 다 2, 4, 6, 80 이렇게 초과한 범위대로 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80을 초과했다. 그러면은 이제 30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입니다. 20만 원 초과해버렸죠. 더 이상 범칙 행위가 아니게 됩니다. 그리고 100km 초과해버리면 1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가 되겠습니다. 100점 받는 것이죠. <laughs> 둘 다 100점 받는 것입니다. 100km 초과를 세 번을 했다. 그러면 세 번째 될 때는 1년 이하 징역 500만 원 이하 벌금이 됩니다. 더 가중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면허도 바로 취소를 시키거나 아니면은 1년 이내에서 정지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 초과속 위반은 이번에 새로 생긴 규정이죠. 이 부분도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편도 2차로 일반 도로에서 가시거리가 50m인 경우에 최고 속도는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건데, 편도 2차로에서 일반 도로는 최고 속도를 80km까지 낼 수가 있죠. 가시거리가 100m 이내에서는 50%를 줄여야 되니까 50%를 줄이게 되면은 40km가 최고 제한 속도가 되겠습니다. 주정차 금지를 보겠습니다. 주정차 금지되는 것과 주차만 금지되는 곳이 있죠. 자, 교차로, 횡단보도, 건널목, 보도 이것들 위에는 바로 주정차 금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위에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로부터 일정한 거리 이내도 주정차 금지가 되는 것이죠. 그 중에서 안전지대는 10m 이내, 버스 정류장도 10m 이내, 횡단보도나 건널목에서도 10m 이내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5m 이내죠. 여기서도 5m 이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0m 이내만 별도로 외우고 나머지는 5m 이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안정횡이죠. 안정환입니다. 안정환 10이니까 안정환 슛이 되겠습니다. 안정환 슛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5m 이내가 되겠습니다. 주차금지까지 포함했어요. 5m 이내인 경우를 보면은 교차로 가장자리나 모퉁이로부터 5m 이내죠. 소방시설에서 5m 이내입니다. 이때는 승용차 기준으로 해서 과태료가 8만원입니다. 다른 경우는 범칙금이 들어가는데 이 소방시설 5m 이내에서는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암기를 하면 5m니까 오소 모퉁이로 안정한 슛이 되겠습니다. 모퉁이는 여기서는 코너킥이 되겠죠. 오소 모퉁이로 안정환이 코너킥을 하면서 바로 슛을 날리는 겁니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지금 오소 모퉁이로 여기서 바로 슛을 날리죠.
자, 주차금지를 보겠습니다. 시도청장이 정한 다중이용업소죠. 이 경우에는 5m 이내, 도로공사 양쪽에서 5m가 되겠습니다. 터널 안 다리 위가 되는 것이죠. 기타 지정한 곳인데 5m니까 5에 다공터다. 다공만 5m 이내가 되고 터널 안 다리 위가 되는 것이죠. 주차 위반을 보면 운전자 또는 관리자에게 방법을 변경하거나 이동할 것을 명할 수가 있고, 운전자가 현장에 없다. 그러면 직접 변경하거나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견인해서 보관할 때는 선량 관리자의 주의 의무로 보관하게 되겠죠. 차를 견인을 한 때에는 24시간이 지나도 차를 인수해 가지 않는다. 그러면은 차의 보관 장소를 운전자에게 등기 우편으로 통지를 해야 됩니다. 원래 그 차를 끌어갈 때는 도로 위에다가 그 스티커 같은 거 하나 붙여놓죠. 그런데 24시간 안에 차를 안 찾아갔다. 그러면은 반드시 등기 우편으로 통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는 48시간이 아니죠. 24시간이 되겠습니다. 한 달 이상 안 가져간다. 그러면은 매각하거나 폐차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차를 좀 버린 그런 경우가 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